아이고 껌껌해. 좀만 참어. 내일 해줄게. 내일 엄마한테 가. 니네 동네. 지금 새벽 몇 시야? 2시가 다 돼. 아줌마도 이제 밥 먹어. 조금만 참어. 따뜻하게 있게 해주려고 인버터도 틀어놓고 했잖아. 좀만 참어. 야옹. 야옹. 똥 짜고 오줌 짜고 했는데 문을 열어줄 수가 없어요. <laughs> 내일 갑시다. 우리 애기들 잘 자고 있나? 뭐야 이거 다 눈. <laughs> 눈만 보여? <laughs> 따뜻해? 아이고. 2월 말일인데도 날씨가 춥네. 짜잔. 오, 이거 무슨 눈이요? <laughs> 데코. 앵고르. 자, 후레쉬 킨다. 이 후레쉬 킨 거야? 아, 후레쉬 껐구나. 이제 얼른 자. 얼른 자. 하지 말고 자. 아빠도 졸려. 아, 새벽 2시야. 아침에 또 일어나야지. 나 깨우지 마. 엄마 이불 위에 다 그냥 애들 뭉쳐서 자면 엄마가 다리를 필 수가 없어. 그래도 좋아. <laughs> 사랑해.